제프 베조스가 80살에 자신에게 던진 단 하나의 질문. 만약 80살에 내가 지금의 나를 바라본다면 무슨 말을 할까요? 제프 베조스는 아마존을 만들기 전 천재적인 사업 계획을 세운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 하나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주 조용히 아주 진지하게. 그는 상상했습니다. 80살이 된 자신의 모습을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선택을 하지 않으면 나는 평생 후회하지 않을까? 월가의 안정된 자리, 높은 연봉, 보장된 미래. 그 모든 것보다 베조스가 더 두려워한 것은 도전하지 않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실패는 시간이 지나면 이야기로 남지만 후회는 평생 질문으로 남는다. 그래서 그는 차고에서 아마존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선택, 미루고 있는 결정. 80살의 당신은 이 순간을 어떻게 기억할까요? 이 질문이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 지금 필요한 사람에게 공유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베조스가 성공보다 더 중요하게 여긴 단 하나의 기준을 이야기합니다.